아!
오, 입수!
야생입니다, 오늘은. 입수하면 위험한데. 오늘 할 것은 야생입니다.
네.
여기 정글에서 태어났어요.
저도 호박.
자연인입니다. 나도 호박 해야지. 호박 머리에다가 씌워봐요. 제가 씌울게요. 자. 에비 월! <laughs> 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요 나무 캘게요. 하얀 거 마음에 들어. <laughs>
참나무가 제일 좋던데, 나.
오. 자, 저 광고 때문에 3개밖에 못 캤어요.
참고로 이거 평화로움 아닌 거 아시죠?
예? 라? <laughs> 얼른 갑옷을 만들어야 돼.
이거 광질하러 가야죠, 그러면.
아니, 소 잡아서 가죽 만들면 되잖아요.
광질도 하러 가야죠.
알겠어요. 자.
집 지어주세요. 제가 광질하고 올게요.
네.
아니면 님이 광질하실래요?
아니요, 광질 무서워요.
그렇다면은 천장 뚫기.
천장을 왜 뚫어요?
오, 광산에 천장을 뚫어서 밝게 만들.
예? 근데 그거 해도 점점 어두워져요. 상자를 만드신다고.
만들어놨다고요,
네. 일단 집에 아무도 침입을 못하게 구멍을 뚫어 놓을게요. 집 가에.
막대기 있으세요?
아니요. 나무가 14개 있어요. 흙도 필요하기도 하고.
나무에 상자에 나무검 넣어놨어요.
오, 이 광고 때문에 계속 계속 고통을 받네. <laughs> 나무를 나무로 캐기. 나무를 나무 묘목으로 캐기. 진짜 묘목 부러지겠다 이거.
광고 때문에 제가 그래요?
이쯤에서 석탄 한 3개 정도만 나와줘도 횃불. 이제 석탄 하나랑 막대기 하나에 횃불이 4개로 기억하고 있는데.
응.
혹시 목탄으로 횃불 되나?
그렇죠. 목탄으로 해도 되죠?
그럼 목탄 만들어.
저 일단 집을 자그마하게 만들고 있어요. 저거 보세요.
오.
음.
한 3개 정도만
아! <coughs>
나무 원목을 캐야 되는구나, 목재가 아니라. 거기 상자에 블럭 몇 개 있어요.
네.
저 지금 돌 24개 있는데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쳐들어오지 못하게 일단 이렇게 막고 있어요. <coughs> 그 마을 좀비가 문을 열 수 있잖아요. 아마도.
함정이에요?
예. 입구에는 그렇게 다리를 만들어 놨어요.
그냥 점프 뛰어서 가면 되는데 이거 두 칸 점프 돼요. 자, 보세요.
아, 그러다가 빠지면, 실수로 빠지면 몰라요.
아, 점프 안 돼. 자, 여기 뒤에 좀 켤게요. 방해돼. 아! 왔어요, 점프해서.
네. 근데 이거 실수로 방금 떨어지셨잖아요. 그래가지고 다리를 만들어 놔야 돼요. 그 좀비들이 바보여서 길을 모르기 때문이죠. 오늘 날씨가 좋군. 이렇게 말했는데 비 오거나 하진 않겠지?
그래서 그 발언을 하지 마세요라고 하려고 했지만.
이 설마 진짜 비가 오겠어요?
어두워진 것 같은데.
예? 안 돼! 숨어야 돼. 이거 숨은 건가?
근처에 양이라도 찾자.
<coughs> 일단은 저 이거 호박으로 저 이거 밤새야 돼요.
안 돼.
안 돼. 이거 <laughs> 호박으로 막아야 돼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 죄송, 쥐, 쥐, 쥐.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아, 다행이다.
일단 이렇게 해서 밝히자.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냥 위에만 이렇게. 호박.
이거 판단, 이거 호박은 위에 못 쌓아요. 아래에 블록이.
와, 호박을 하나를 캤는데 세 개가 나왔다?
어? 어머나 세상에.
내가 하나 가지고 있었고, 근데 하나를 캤는데 두 개가 나왔고.
어?
무기 만드세요, 무기.
무기요?
아니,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네. 와, <laughs> 무서워.
자, 뭐.
네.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들고 있겠습니다. 가출하면 안 돼요. <laughs> 가출하면 안 돼요.
네. 안테나처럼.
오케이. 팁이에요? <laughs>
저 치지 마세요.
네. 치면 이제 쫓아내는 거죠. <laughs> 치면 이제 쫓아내는 걸로.
아, 안 돼, 광고.
광고 때문에 클릭을 못하겠네. 오, 거미다, 거미다! 거미면 아래도 막아야 돼! 호박으로 막아.
좀비다!
예? 거미 있어서 여기 아래도 막았어요. 잘했어요?
잘하셨어요.
네.
여기 감시할 수 있는 곳 만들고 있어요.
근데 거미 이거 타고 올라오지 않나?
일단 감시할 수 있는 곳을 만들었어요.
이거 먹이 없어요? 아, 먹이란다. 먹을 거 없어요? <laughs> 아, 여기 사과 있는데.
네, 없어요.
지금 네.
아, 그거 제 거예요.
지금 좀비를 때려잡고 계신데.
저 먹어야 돼요.
<laughs>
네. 저 좀 몇 칸 다르셨어요?
한 칸이요.
저 3칸이요. 저 좀 먹을게요.
네. 일단 여기 올라가서 내가 쳐다보겠다. 거미가 지금 물놀이하고 난리가 났는데. <laughs> 물놀이.
거미가 물놀이 하고 있어요.
그래요?
네. 시원한가? 어, 돼지다. <laughs> 돼지다. <laughs> 그림의 떡. 그림의 떡 돼지. 떡돼지? <laughs> 뭐야, 떡돼지. Creeper 가까이 가지 마세요. Creeper면 가까이 가지 마세요.
네, 가까이 안 가요.
나무검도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꺼내놓고. 나무검, 돌검 부서지면 나무검. 한 마리로 이거 부서질.
저 경험치 먹고 싶. 네, 먹으러 갔던 죽겠죠?
네. <laughs> 갑옷도 없어요. 아이고, 빨리 아침 되면 좋겠는데. 지금 다리 중천이에요, 중천.
해가 중천이요.
다리 중천.
해가 중천이 아니라 다리 중천이.
<laughs> 나무 심어가지고 <laughs> 여기에다가 자라게 할까요?
안 돼요.
<coughs> 알겠어요.
납득이야 좀 좁은데.
<laughs> 올라가면 안 죽겠죠?
크리퍼가 수영을 하고.
Swim.
우리 집 근처로 온다.
예, swim. 예? 이거 올라가면 creeper 다도 안 죽어요. 대신 올라가면 좁아가지고 당신을 때려가지고 네. <laughs> 실수로.
아, 호박 쓰고 있어야겠다.
아, 맞다. 내 호박 하나밖에 없는데.
그거 캐가지고 쓰세요.
그렇다면 블럭.
시프트 누르고 올라오세요. 여기 올라올 거면.
네.
시선이 불편하죠.
자갈로 대신 막았어요. 여기 자갈 보이세요?
못생겼다.
자, 자꾸 촬영이 끊기고 있어요.
편집할 거리 늘어나는 중.
<laughs> 저기 creeper가 여행을 떠나고 있어요.
제가 인사해주세요.
Creeper야, 잘 가.
와, 진짜 많아.
Creeper야, 다시 보지 말자. 진짜요? 일단 creeper가 여행을 떠나면 갈게요.
네.
응, 잡으러.
아까 쪽에 님이 함정 만들어, 하나 먹었어요?
네. 아니요?
그래요? 일단 이만큼 있었고 이제 캐러 가겠습니다, 다시.
네. 아, 다시 돌아온다. 아, 어떡해. 유턴 중. 다시 가네? 활이 있었으면 없애는 건데.
활은 거미 실 필요하잖아요.
네.
화살은 철 필요. 철 깃털 막대기.
근데 거미 물에 빠져서 익사했는데요? <laughs> 거미가 익사를 하였습니다.
저 여기 땅굴 나중에 봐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좀비 소리가.
막아요.
아니, 막지 마세요, 일단.
막아. <laughs>
일단 막지 말고 못 올라오. 일단 안 봤으니까. 배고파.
저는 여기까지 하면 안 될까요? 눈에 좀 쉬고 싶은데.
네, 안 됩니다. 아야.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
뭐야, 나.
왜요? 왜요? 왜요?
내 피, 내 아이템 칸 어디 갔어?
예? 뭐라고요?
내 피, 내 아이템 칸.
뭐야? 63개? <laughs> 이거 뭐야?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리 많아? 네. 주면 생길라나?
잠깐만요, 나가.
<coughs> 좀만 더 있다가 끝낼게요.
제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배가 고파. 나오세요. 몬스터 별로 없어요.
저기는 <laughs> creeper가 등 돌았어요.
Creeper 어딨어? 너 나랑 싸우자! 아우, 땅굴에 빠졌어.
Creeper가 지금 물에서 신나게 놀고 있는데 더러워 보이는데 물이. <laughs>
어딨어, creeper? 저 정도 멀리 있으면 괜찮아요.
저기요.
빨리 나오세요.
네. 네.
아, 먹이를 사냥해야 되는데.
먹이.
아!